어떡하지? 나도 긴장된다. 저는 이제 세무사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요.
네네.
세무사 한 달 수입 루트가 어떻게 될까요?
이제 보통 매달 들어오는 게 기장료, 이제 장부를 기록해주는 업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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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기장료를 매달 받는 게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용역, 뭐 재산세, 뭐 상속, 증여, 뭐 양도소득세 이런 것들, 뭐 상담을 해준다거나 신고를 해준다거나, 뭐 아니면 이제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왔다고 해서 그걸 불복을 하는 절차들이 있어요.
용역? 음, 음, 음,
뭐, 네.
음.
그런 용역들을 하면은 그건 이제 건, 건, 네, 건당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매년 신고 시즌에 삼월, 오월에 세무 조정을 해주고 그 조정료를 받죠.
건바이건? 음, 네. 음, 음,
그렇게 크게 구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 이외에 뭐 내가 책을 썼다거나 강의를 한다거나 하면은 이제 부수입이 창출이 되겠죠.
음, 네. 음, 책을 쓰거나 그러면?
네.
그러면은 지금 받고 있는, 지금 한 달에 버는 금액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제 건 일 급 비밀인데. 제가 이제 개업한 지 이 개월 됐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기존에는 중소기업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다가 나와서 제 사무실을 차린 지가 이 개월밖에 안 돼서 아직은 수익적으로는 그렇게 크기, 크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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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전에 회사에서도 세무사로 있었던 거잖아요.
네네. 네.
그쪽에선 얼마 정도 벌으셨어요?
일반적인 기업들 초봉?
초봉?
네. 이거, 이거 금액, 금액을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초봉이 혹시 어느 선인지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그 회사 자체는 이제 중소기업이었고요.
음, 음,
이제 컨설팅 전문으로 하는 회사였는데 한 삼천 중반 정도?
음.
퇴직금 뭐 다 포함하면 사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세무 컨설팅 같은 걸 해주잖아요.
네.
그런 걸 할 때 한 번 해주면 받는 금액은 어느 정도일까요?
그게 이제 뭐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에 따라서 신고 수수료가 있을 거고, 아니면 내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는 경우에는 그 절감된 세액의 퍼센트로 받는 경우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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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경정청구라고 해서 내가 잘못 냈거나 더 많이 냈던 이런 세금들을 환급을 받아주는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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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토를 해서. 그런 경우에도 환급세액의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정률로 받는 케이스가 있고, 다양합니다.
음. 퍼센트지로 받으면은 최대 얼마까지 받는 거예요?
기업의 크기에 따라, 규모에 따라서 다르겠죠.
음,
근데 뭐 제가 이제 주임님께 뭐 백만 원을 환급을 받아줬다 하면은 뭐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수료 받고.
음, 네, 네. 음. 만약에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억 오천만 원을 해준 사람이 있대요.
네.
그러면 그 정도면 어느 정도를 받을까요?
그 정도면은 사실 그 비율 자체가 조금 낮아지겠죠. 아무래도 절대적인 금액이 크니까.
아, 그래요? 음.
근데 그거는 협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게 뭐 중개, 중개수수료처럼 상한이 딱 정해져 있고 법적으로 정해진 금액은 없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들어간 공수만큼 더 요구해서 받아낼 수 있으면 더 많이 받는 거죠.
협상하기 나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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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으니 나한테 더 달라.
네. 이제 그거를 잘 포장하는 것도 하나의 능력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어쨌든 이거는 보이지 않는 지식을 파는 서비스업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페이퍼가 하나 더 나간다던가 하는 식으로 내가 했던 내역들을 잘 포장을 해서 보여주면은 이쪽에서도 이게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음, 그쵸. 음, 음, <laughs> 음. 음. 완전 그러면은 받은 거를 전부 다 정리를 해서 보여주는 쪽이
아무래도 말로 하는 것보다는 문서화해서 딱 보여주는 게 네, 공신, 공신, 믿음, 뭔가 믿음직한 그 느낌이 다르겠죠.
음. <laughs> 두말하지 말아라. 딱. <laughs> 음, 그쵸.
네.
음. 그러면은 사, 그 회사들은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